안녕하세요. 들녘의 햇살농원 사과대추 사랑해볼까입니다. 예, 여러분이 지금 저희 농장이 대추나무 대추를 보고 계시는데요. 요게 전에 보여드렸던 동영상이 8월달인가 7월달에도 아마 제가 올렸는데, 그 마그네슘, 칼슘, 붕소 부족해서 갈변 현상으로 떨어지는 거, 그거를 제가 보여드렸을 거예요. 아마 제가 이 현재 지금 위치가 그 자리예요. 그 나무들인데, 그거를 제가 이렇게 결실을 끝까지 잘 달고 왔어요. 이제 비대기 들어가서 이제 숙기 들어가는 이 시기인데요. 결실구 된 거를 아마 지금 다 달고 나왔어요. 여기까지 나와 있고, 지금 그 부직포구를 제끼고 마그네슘, 칼슘 붕소 부족으로 해서 제가 그렇게 시비를 20kg 가지고 처음에는 10그루, 2차는 7그루, 3차는 5그루 이렇게 죽고 옆면 시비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칼슘제하고 붕소를, 그 다음에 이제 황산가리 수용성이에요. 그거를 이제 목대 전에 보여드렸던 이 주변 나무 이 목대에 50cm 반경 이내에 충분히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은, 물주기상 이렇게 해주시면은 대추가 이렇게 끝까지 달고 올 수 있어요. 좋은 점은 그 비싼 우리 그 농약사라든가 왜 농자재에서 칼슘제 그 500ml 대부분 15,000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럴 필요 없이 10리터짜리 큰 거 아니면 5리터 이 정도 갖다가 일주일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목대에 간주를 해주시던지 목대에 이렇게 저처럼 주시면은 열과도 없고 대추도 싱싱하니 탱탱거리고 이렇게 끝까지 달고 올 수가 있어요. 이 대추는 뭐 이렇게 결실도 잘 돼 있고, 아직은 이렇게 깨끗해요. 요즘은 비가 많이 오고 안개가 많이 껴서 제가 은박을 깔아봤는데, 은박 효과도 아무렇게 하면 뭐 저는 있다고 봐서 이렇게 깔아봤어요. 깔아봤고, 저기는 뭐 지금 대추들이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예, 이런 것도 그냥 가끔 전화가 오시는 분이 있는데, 이렇게 이제 사비 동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그런 거에 이제 오는 이유가 그 아미노산제를 옆면 살포를 했을 때 그런 경우가 좀 있다, 뭐 이런 게는 알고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예방을 하려면은 탄산칼슘을 옆면 시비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런 게 거의 없어져요. 예. 요런 대추 가끔 농장에 보시면은 사과대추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요거는 자가결실 씨가 없어요. 제가 한번 요걸 잘라 볼게요. 예. 씨가 없죠. 근데 이거는 뭐 달긴 다네요. 핵 분열을 못 시키는 거예요. 씨가 없어서. 그래서 대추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지금 뭐 가지들이 다 늘어져서 이제 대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어제 다른 농장에서 이제 작목반 회원님들하고 여러 분이 이제 몇 군데에서 이제 왔다 가셨어요. 한 20여 명 분 왔다 가셨는데, 한 분이 전화가 어제 저녁 때 왔더라고요. 그 하늘 보고 그 사장님이 저희 동영상을 이렇게 뭐 마그네슘, 칼슘, 붕소 이거 보고 그게 뭐 이게 맞는 것 같다, 갈변 현상으로 조기 낙과되는 거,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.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이제 그분 동영상을 보니까요, 제 말씀 이렇게 하고 제가 동영상 올린 거를 좀 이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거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저는 이제 제 경험으로다가 이게 했던 거를 뭐 노하우라고 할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올렸을 뿐인데, 도움이 된다면 상당히 저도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러분들 요때부터는 열과 조심하시고 5일에 한 번씩 그 인산가리하고 칼슘 붕소를 목대에 이렇게 넣어주시고, 5일에 한 번 정도 넣어주시고, 옆면 시비도 변형을 해서 5일에 한 번 정도 옆면 시비 이렇게 같이 들어가면은 대추가 때깔도 좋고 향도 좋아지고 열과 현상 예방되고 과일도 아마 비대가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이제 좀 다른 분들은 벌써 뭐 대추를 시판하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거의 뭐 이렇게 보면은 1차에 이제 수정되고 이제 그런 대추 같은데, 저는 1차에 거의 수정을 안 시키고요. 거의 뭐 2차에 가고 있어요. 그러면 이 대추들이 크기가 거의 다 탁구공 이상 안에 거의 일정하게 나와요. 크게 뭐 고를 필요도 없죠 뭐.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비법은 비법인데, 네, 그런 거는 이제 차후에 제가 또 시간 되는 대로다가 그렇게 올려드리고, 또 문의가 오고 뭐 전화 오고 그러면은 그때 또 그 나름대로다가 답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 마무리 작업 잘 하시고요. 좋은 결과 얻으시고 시판 잘 하시고요. 그리고 종종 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